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8절에서 32절의 말씀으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라는 무거운 주제를 마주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뿐 아니라 공의와 진노를 분명히 말씀합니다. 왜 인간은 하나님의 진노를 마주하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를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창조된 세상은 하나님의 존재를 외칩니다. 하늘의 별, 사계절의 변화, 우리 몸의 신비까지 모든 것이 창조주의 능력을 증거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이 증거를 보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상, 돈, 권력, 쾌락을 마음의 왕좌에 올려놓았습니다. 이것이 죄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외면한 인간에게 하나님은 놀랍게도 즉각적인 심판 대신 침묵을 택하셨습니다. 성경은 내버려 두사 라는 표현으로 이를 묘사합니다. 마치 부모가 고집부리는 자녀를 더 이상 붙잡지 못하듯 하나님은 인간을 그들의 욕망대로 내버려 두셨습니다. 이 무관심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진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온갖 죄악에 빠졌습니다. 탐욕, 시기, 살인, 비방, 거짓이 사회를 뒤덮었습니다. 더욱 비극적인 것은 인간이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이를 옳다고 부추기는 세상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는 2000년 전 로마뿐 아니라 오늘 우리 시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어두운 현실 속 하나님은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절망 속 빛나는 소망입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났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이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고 하나님의 진리를 담대히 외치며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